안녕하세요. 차집사의 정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폭스바겐의 대표 해치백, 디젤차 하면 또 이 모델을 빼놓을 수 없죠. 바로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이 점 영 티디아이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전 세계적으로 사천만 대 이상 팔린 국민 해치백인데요. 특히 칠 세대 골프는 폭스바겐의 최신 플랫폼 엠큐비 플랫폼이 처음 적용된 모델이에요. 차체 무게는 가볍고 강성은 더 높아졌기 때문에 주행감이나 연비, 실내 공간 모두 좋아진 세대죠. 모든 조건을 꽉 채운 실속형 디젤 차량입니다. 먼저 차량 스펙부터 안내해드릴게요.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이 점 영 TDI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색상은 화이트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 이력 같은 경우 조수석 휀다 쪽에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누유나 누수 없는 올 양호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은 천구십만 원입니다. 동급 매물 대비 가성비 좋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골프 이 점 영 TDI 중에서도 제일 상위 등급인 프리미엄 등급이라 옵션 구성이 꽤 알찹니다. 실용적이면서도 기본기 충실한 구성, 딱 알차게 잘 빠진 느낌입니다. 다음 외관 상태도 간단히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도장면, 광택 상태 좋고요. 스크래치나 문콕도 거의 안 보이고 깨끗합니다. 휠은 십칠 인치 휠이 들어가 있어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아직 많이 남아있습니다. 골프 같은 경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실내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먼저 시트는 프리미엄 등급이다 보니까 직물 시트가 아니라 인조가죽 시트로 적용되어 있으며 사용감은 주행거리 대비 양호한 편입니다. 특히 운전석 착좌감은 단단하고 안정감 있어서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께도 매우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대시보드나 도어 trim, 센터 fascia 전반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입니다. 센터 fascia를 보면 맨 위에는 송풍구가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제 팔 인치 디스플레이에 풀 오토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고요. 앞좌석 열선 시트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뒷좌석도 보시겠습니다. 해치백 차량이지만 골프는 공간 활용이 꽤 잘 되어 있어요. 뒷좌석에 앉아보면 무릎 공간 여유 있고요. 성인 두 명이 장거리 타기에도 불편함 없는 수준입니다. 뒷좌석에서 본 전체적인 모습은 이런 느낌입니다.
마지막으로 트렁크 보겠습니다. 골프 칠 세대 트렁크 기본 용량은 삼백팔십 리터입니다. 이건 동급 해치백 중에서도 넉넉한 수준이에요. 뭐 골프백 하나, 중형 여행 캐리어 두 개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가고요. 이 열 시트를 폴딩하면 최대 천이백칠십 리터까지 확장됩니다. 기본기는 충실하면서도 실용적인 구성으로 출퇴근용, 세컨카로 모두 활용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네, 여기까지 실내외관 간단히 소개 마쳤고요. 이번에는 주행감, 연비, 유지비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주행감은 폭스바겐 디젤 차량답게 토크감 좋고 가속 반응도 부드러운 편이에요. 게다가 유럽차 특유의 하체 세팅 덕분에 고속 안정감이 뛰어난 편입니다. 도심 주행에선 조용하고 고속에선 쫀쫀하게 잡아주는 그런 독일차 감성, 이 차가 보여줍니다. 다음 이 차의 하이라이트는 또 바로 연비죠. 도심 기준으로 약 십삼에서 십오 킬로미터, 고속에서는 십팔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이상도 가능해요. 게다가 이 점 영 디젤 엔진은 이미 오래전부터 검증된 라인이라 연비 괴물이라고 불리는 것도 과장이 아닙니다. 다음 수입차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는 이유, 이 차량 같은 경우 부품 수급이 어렵지 않고 정비성도 나쁘지 않기 때문이에요. 단 이 모델에서 자주 언급되는 부분 하나 알려드릴게요. 십만 킬로미터 이상 주행한 차량 중에 일부에서 이지알 밸브나 인젝터 문제 발생 사례가 있긴 했어요. 그치만 이지알이나 인젝터 문제는 골프 칠 세대의 고질병이라고 볼 순 없고 디젤 차량 공통의 특징인데 주행거리가 많거나 관리가 부족한 차량에서 두드러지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비 이력 확인하고 관리 잘 된 차량이면 크게 문제 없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또한 이천십삼 년에서 십사 년 일부 모델에서 보고됐던 디에스지 미션의 저속 울컥임 현상은 이천십오 년형부터 소프트웨어의 개선 및 클러치 세팅의 보완으로 거의 해소됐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 후반 생산된 이천십오 년형이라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디젤차 찾으시는 분이나 가성비 좋은 수입차 원하셨던 분들께 정말 딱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네, 여기까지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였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거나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왼쪽 상단 차집사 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